오늘은 세 가지의 RED 포인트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클래식, unique, 그런지 스타일. 메이크업 스타일에 따라 분위기가 바뀌는 RED 컬러에 빠져볼까요? 첫 번째 룩은 클래식. 단정하고 클래식한 분위기의 기본은 고급스러운 광택이 흐르는 매끈하고 깨끗한 피부 표현이겠죠? 광택이 도는 파운데이션을 피부에 밀착시키며 발라주세요. 윤곽 바깥 라인은 브러쉬를 사용하면 경계도 없어지고 얇게 파바를 수 있어요. 은은한 펄이 섞인 샴페인 베이지 색상의 아이섀도우를 eye hole 바깥 부분까지 과감히 발라주고 블렌딩 해주세요. 고급스러운 색상과 미세한 펄의 섀도우로 하나만 발라줘도 심심하지 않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under 애교살에도 칠해주세요. 금펄이 섞인 브라운 색상 아이라이너를 약간 두꺼운 느낌의 아이라인 그리듯 그려준 다음 브러쉬로 블렌딩 해주세요. 섀도우만 발랐을 때보다 눈매가 훨씬 선명해 보여요. 이번엔 아주 선명한 블랙 아이라인을 그려줄 차례예요. 끈적한 제형의 liquid 타입으로 아주 아주 진하게 발색된답니다. 전체적으로 두께가 일정한 깔끔한 라인으로 그려주세요. 간결하고 깔끔해 보이죠? 속눈썹도 화려하지 않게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해 줄 거예요. 인조 속눈썹을 붙인 다음 진짜 속눈썹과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마스카라로 꼼꼼히 발라주세요. 아래 속눈썹은 생략해주고 속눈썹을 컬링해주세요. 이번 메이크업은 본연의 얼굴을 살린 단정하고 클래식한 분위기가 포인트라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은 느낌의 깔끔한 메이크업을 연출해 주어야 해요. 눈썹은 아주 클래식하게 결을 살린 도톰한 눈썹으로 헤어 색상과 비슷한 색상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짙은 브라운 색상의 펜슬로 그려줄게요. 평소보다 두꺼운 느낌의 일자 모양으로 그려주고 내장된 스크류 브러쉬로 쓸어주며 블렌딩 해주세요. 눈썹 앞머리 쪽엔 속눈썹이 나있는 방향으로 그려주고 다시 블렌딩 해주면 끝! 브라운 색상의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 색상을 맞춰주고 눈썹 앞머리를 위쪽으로 빗어 눈썹의 결을 살려주세요. 이번에는 한 듯 만 듯 아주 자연스러워 보이는 윤곽 쉐딩을 해줄게요. 광대 옆을 사선으로 쓸어주는데 광대 중앙에서 아래쪽에 위치하도록 쓸어주세요. 턱 라인은 손에 힘을 빼고 가볍게 쓸어주고 콧대 옆에도 살짝 칠해주세요.
윤곽에 그림자를 주었다면 이번에는 하이라이트를 줘야겠죠? 오똑하게 솟은 콧대를 중심으로 튀어나온 부분에 하이라이터를 가볍게 쓱쓱 쓸어주면 입체적인 윤곽과 동시에 광택이 흐르는 빛나는 피부 완성! 클래식 무드를 완성시켜줄 RED 립스틱을 바를 차례예요. Coral red 립스틱을 입술 전체에 꽉 채워 발라주세요. 저는 도톰한 아랫입술을 연출하기 위해 본래 입술보다 오버해서 칠해줄게요. 클래식 무드의 RED lip 포인트 메이크업으로 고급스러움이 흐르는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두 번째 룩은 unique. 이번에는 요염하고 섹시한 분위기의 black and red 더블 라인 포인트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시크하고 세련된 분위기의 unique한 룩이에요. 깨끗하고 투명해 보이는 피부 메이크업과 눈썹을 그려준 얼굴에 시작할게요. RED 색상의 아이섀도우를 쌍꺼풀 라인 안쪽에 칠해주고 눈꼬리를 과감하게 위쪽으로 길게 빼어 칠해주세요. 블랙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려줄 거라 눈을 떴을 때 블랙 라이너에 묻히지 않도록 넓은 영역으로 칠해주세요. 블랙 펜슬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짙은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뒤쪽으로 갈수록 영역을 넓게 그려주고 끝부분은 삼각형 모양으로 뾰족하게 그려주세요. 선명하고 매끈한 라인으로 완성시켜주세요. 속눈썹을 붙여준 눈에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두껍게 그린 아이라인에 속눈썹이 묻히지 않도록 긴 속눈썹을 붙여주었어요. 본래 속눈썹과 깔끔하게 잘 섞이도록 마스카라를 빗어가며 발라주세요. 튀지 않은 톤의 채도가 낮은 coral 립스틱을 발라줄게요. 촉촉한 타입으로 발랐을 때 둔탁하지 않고 맑은 느낌이에요. 입술 전체에 발라주세요. RED 색상의 립글로스로 입술에 생기를 코팅해줄게요. 립글로스를 입술 전체에 발라주세요. 촉촉한 RED lip이 색상도 분위기도 아이 메이크업과 더 잘 어울려요. 아이라인에 RED 포인트를 준 엣지 있고 스타일리시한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신비로운 분위기의 강렬한 크랜베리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강렬한 아이 메이크업과 대조되는 누드 coral 색상의 립스틱으로 그런지하면서도 glam한 룩을 연출했어요. 기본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먼저 샴페인 베이지 색상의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줄게요. under 애교살에도 똑같이 칠해주세요. 그 다음 red 색상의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펴발라주세요. 블렌딩 브러쉬를 사용하면 얇고 고르게 펴발라져요. 눈 앞머리와 콧대 옆 눈썹뼈 앞쪽에도 칠해주어 깊이감을 살려줄게요. under 전체에도 가볍게 쓸어주세요. shimmer한 골드 버건디 색상의 섀도우로 신비로운 색채를 입혀줄게요. 쌍꺼풀 라인과 눈꼬리 쪽에 길게 번지듯 발라 깊이감과 그윽함을 살려주었어요. under는 뒤쪽에만 발라주세요. pencil 타입의 블랙 라이너로 그려주고 브러쉬로 빠르게 블렌딩 해줄게요. 먼저 속눈썹에 바짝 그려준 다음 눈꼬리를 두껍고 길게 빼어 그려주고 납작한 브러쉬를 사용해 사다리꼴처럼 더블 라인 모양으로 블렌딩 해주세요. under에도 점막 가까이 그려주고 브러쉬로 가늘게 블렌딩 해주세요. 섀도우로 칠했던 브러쉬에 남아있는 잔여 섀도우로 뒤쪽 아이라인 및 애교살에 번지듯 넓게 칠해주세요. 그 다음 위아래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발라주고 짙은 아이 메이크업과 대조되는 누드 coral 색상의 립스틱을 발라 아이 메이크업을 더욱 돋보이도록 해줄게요. 도톰하고 볼륨 있는 lip을 연출하기 위해 입술 라인까지 꽉 채워 발라주세요. 신비로운 분위기가 흐르는 그런지한 느낌의 smoky 메이크업. 고급스럽고 깊이감 있으면서 유혹적인 컬러감의 메이크업이에요. 클래식한 첫 번째 메이크업과 unique한 두 번째 메이크업, 그리고 그런지한 세 번째 메이크업까지 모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메이크업은 보라의 MAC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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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보 속 컬렉션을 따라해본 메이크업인데요. 입술에만 red 컬러를 입히기보다 red 컬러를 다양하게 활용하여 메이크업 해보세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서도 라뮤끄를 보실 수 있어요. 요청사항은 메일로 보내주시고요. 간단한 질문은 댓글로, 그리고 구독 버튼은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세요. 안녕. 끝.